가수 임영웅이 오는 오월 영웅시대와 함께 상암벌을 온통 하늘빛으로 물들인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다음 달 이십오, 이십육 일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임영웅 콘서트 아임 히어로를 앞두고 티저 영상을 공개했다. 언제나 그리운 얼굴들이 있습니다라는 임영웅의 감미로운 내레이션으로 시작되는 티저 영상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무대에서 팬들을 만나고 있는 임영웅의 모습이 담겼다. 혼자서는 해낼 수 없었을 지금의 나를 만들어주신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나의 영웅시대라는 마지막 멘트가 영웅시대를 향한 임영웅의 사랑과 고마움을 전한다. 콘서트 티켓은 오는 사월 십일 오후 여덟 시 인터파크 티켓을 통해 예매 오픈된다. 한편 임영웅은 지난해 서울 케이에스피오 돔을 시작으로 대구와 부산, 대전, 광주 그리고 고양까지 총 이십일 회차 콘서트로 약 이십이만 명의 영웅시대를 만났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론 현재까지 약 사십오만 삼천 명의 영웅시대를 만났다.